뭐? 아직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안 한 친구들이 있다고? 해줘! 해줘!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오늘은 어린이 병원 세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시작! 안녕하세요. 오늘 어린이 종합병원에서 일하게 된 간호사 캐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주 선생님. 캐리, 반가워요. 오늘도 절 도와서 아픈 환자들을 잘 치료해주세요. 오늘 예약 환자 있나요? 잠시만요. 오늘 예약 환자가... 어? 아무도 없는데요? 뭐 좋은 건가? 아픈 환자들이 없다는 거니까 좋은 거겠죠? <laughs>
아, 너무 아파.
이게 무슨 소리지?
선생님, 도와주세요.
환자분! 뭐야, 너 반반이잖아. 반반아, 너 왜 울어?
아니, 치치랑 놀다가 그만 치치의 가시에 박혀버렸지 뭐야. 에이, 아파.
잠깐만 기다려봐. 일단 빨리 접수해줄게. 반반이 환자? 지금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 환자분 들어가세요. 환자분, 어떻게 오셨어요? 고슴도치 가시에 박혀버렸어요. 아, 아파. 일단 가시가 박힌 곳을 살펴봐야겠어요. 잠시만요. 선생님, 제가 봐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하나, 둘, 셋. 아, 아프겠다. 세 개인 것 같은데요. 선생님, 제가 한번 빼볼까요? 그래 보도록 해요. 상처 부위에 소독약을 이야, 하나 뺐고, 두 번째, 이야, 뺐고, 마지막, 으이짜. 아, 다 뺐다. 반반아, 이제 괜찮아? 이제 따끔따끔한 건 없어진 것 같은데 아직도 뭔가 따가운 것 같아. 선생님, 약을 처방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무슨 약을 드리면 될까요? 일단 상처가 아물 수 있게 밴드를 드려볼게요. 오케이, 밴드. 밴드를 줄 테니까 반반아, 이걸로 집에 가서 상처 부위를 붙여줘. 그러면 빨리 나을 거야.
우왕, 빨리 이제 집 가서 쉬어야지. 안녕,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치치야, 가자. 잠깐만, 잠깐만. 나도 병원 온 김에 검진 받고 싶은데.
응?
무슨 검진?
요즘 내 시력이 안 좋아진 것 같아서 시력 검사를 하고 싶어. 선생님, 여기에서 시력 검사도 할 수 있나요? 그럼요. 시력 검사 받아보시겠어요, 치치? 네, 한번 해볼래요. 일단 멀리 서주세요. 이 앞에 글자 보이시죠? 제가 손을 짚는 거를 한번 읽어보세요. 이게 무슨 모양이죠? 나비. 네, 맞아요. 두 번째, 이 모양은 보이시나요? 비행기. 오, 맞았어요. 그러면 내려가서 이쪽. 숫자 4? 응? 생각보다 시력이 좋은데요? 그럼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이쪽은? 선생님, 안 보여요. 저 시력 나쁜 거예요? 치치. 치치의 시력은 아주 좋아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답니다.
와, 다행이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잘 가요, 치치. 아, 그리고 당근은 눈에 엄청 좋은 거 아시죠? 당근도 많이 먹고 눈 운동도 열심히 하면은 좋은 시력을 가질 수 있어요.
우와, 감사합니다. 가자, 반만아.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 아파. 아, 여기가 병원인가? 선생님, 저 좀 도와주세요. 배고파서, 아니, 배 아파서 말도 안 나와.
어머, 콜라 아니에요? 콜라, 무슨 일이에요?
제가 배가 너무 아파요. 저 좀 봐주세요, 선생님.
어쩐 일이에요? 오늘 음식을 드시긴 했나요? 무슨 음식을 먹었죠?
내가 무슨 음식을 먹었더라? 잠시만요. 아침부터 기억을 되살펴봐야겠어. 그러니까 아침에는... 아침엔 맛있는 피자와 치킨이지. 어디 먹어볼까? 맛있겠다. 냠냠냠냠냠냠냠. 아우, 너무 맛있다. 이번엔 치킨. 냠냠냠냠냠냠냠. 그레이트. 냠냠냠냠. 뭐야. 벌써 다 먹었잖아. 그럼 이제 낮잠 좀 자볼까?
잘 잤다.
뭐야. 벌써 점심시간이잖아. 배고파. 그럼 맛있는 걸 시켜볼까? 여보세요? 거기 떡볶이집이죠? 콜라가 지금 떡볶이가 먹고 싶은데 빨리 좀 가져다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띵동, 띵동.
응? 벌써 왔잖아. 1초 만에 오는 매직. 너무 신기잉. 맛있는 냄새. 어디 먹어볼까? 냠냠냠냠냠. 매콤해. 역시 매운맛이지. 혀를 찌르는 이 매운맛 너무 좋단 말이야.
와, 배부르다. 아, 배부르니까 또 졸리네. 잠깐만. 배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아, 콜라 살려. 아, 배 아파. 아이고, 그런 일이 있었구나. 아침부터 그렇게 많은 음식을 먹으니까 배가 아프죠. 음식은 항상 조금씩 적당히. 일단 침대에 누워봐요. 네. 그니까 콜라야, 그렇게 많은 음식을 한 번에 먹으면 어떡해. 근데 침대 사이즈가 너한테는 너무 작은걸. 선생님, 콜라 환자 준비됐습니다. 자, 일단 제가 콜라의 체온부터 재볼게요. 자, 열은 36.7도. 지극히 정상입니다. 그럼 제가 심장 소리 좀 들어볼게요. 둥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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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쿵. 아무래도 배탈이 난 것 같은데. 콜라, 오늘은 주사를 맞아야겠는데요.
뭐라고요? 주사? 아, 네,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주사란 말이에요. 어쩔 수 없지.
자, 콜라 환자, 엉덩이 좀 보여주세요. 잠깐만 따끔할 거니까 조금만 참고. 자, 엉덩이 따끔.
벌써 다 논 거야? 하나도 안 아프잖아?
그럼 캐리가 안 아프게 놨으니까 안 아프지. 어때? 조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좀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
일단 약을 처방해 줄 테니까 집에 가자마자 약을 먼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캐리 간호사, 약 준비해 주세요. 약을 드려야 되는데. 6일치 약 나갈 거고요. 자, 여기 콜라. 이거 꼭 밥 먹고 바로 먹어야 돼. 알았지?
응, 고마워. 잘 있어, 캐리. 선생님, 감사합니다. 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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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도와줘.
어? 동글아, 너 왜 그래?
내가 도토리를 구워 먹다가 옆에서 잠시 잠드는 바람에 얼굴에 화상을 입고 말았어. 이거 봐, 내 예쁜 수염이 꼬부랑꼬부랑 꼬부랑 모양이 됐다고.
잠깐만, 동글아. 그나저나 이 수염 말고 다른 데 아픈 데는 없어?
지금 얼굴이 약간 따끔따끔한 것 같기도 하고 쓰라린 것 같기도 하고 좀 붉어진 것 같아.
선생님께 빨리 말씀드려야겠다.
선생님, 다음 환자분이세요. 화상, 빨리 봐야겠네요. 빨리 환자 모시고 들어와 주세요. 네. 자, 안녕하세요, 선생님. 얼굴에 화상을 입었어요. 어디 보자. 그래도 생각보다 심한 화상은 아닌 것 같아요. 연고를 바르면 금방 좋아질 거예요. 잠시만요. 캐리 간호사. 네! 동그리 환자분 연고 좀 처방해 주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동그리 환자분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동그라, 그래도 심한 상처는 아니라고 하시니까 다행이다. 연고 빨리 찾아줄게. 연고, 연고, 연고. 아, 여기 있다. 이게 연고거든. 일단 발라줄게. 그리고 집에서도 손 깨끗이 씻고 연고 계속 발라줘야 돼. 알겠지? 그래야 빨리 낫는다고.
알겠어. 고마워, 캐리. 아니, 캐리 간호사. 두리번, 두리번, 두리번. 아, 드디어 왔네, 병원을. 아침에 출발했는데 벌써 해가 지고 있잖아. 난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응? 두리번아, 너 뭐해? 왜 울고 있어?
아니, 나는 고민이 있어. 난 왜 이렇게 느린 거야? 나도 바다가 아닌 육지에서 빨리빨리 뛰고 싶다고.
잠깐만. 나한테 좋은 방법이 있다. 너를 위한 휠체어. <laughs> 자, 이거 타고 있으면 빨리 갈 수 있을 거야. 저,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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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어때? 빠르지, 두리번?
우와, 나 너무 빠른 것 같아. 어지러운 것 같기도 하고, 캐리 그만해.
어떡해. 두리번, 괜찮아?
우와, 아파. 이상하다. 걸음이 걸어지지가 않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다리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 어떡해, 난 선생님한테 혼났다. 일단 선생님한테 빨리 가보자. 선생님, 무슨 일이에요? 방금 큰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사실은요, 제가 두리번이랑 휠체어 타고 놀다가 그만 휠체어에서 두리번이 떨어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두리번이 다친 것 같아요. 캐리 간호사, 장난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일단은 엑스레이부터 찍어보죠. 네, 알겠습니다. 찰칵, 찰칵, 찰칵.
선생님, 엑스레이 사진 끼워놨어요. 어디 볼까요? 아이고, 발목이 나간 것 같은데 뼈가 금이 가 있어요. 일단은 깁스가 필요할 것 같아요. 깁스를 하게 되면 최소 3주 동안은 못 움직이시는 거 아시죠? 3주 동안이요? 아, 어떡해. 그러니까 장난을 하면 안 되죠. 다시는 그런 장난치지 마세요. 위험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3주 동안 두리번이 잘 나을 수 있도록 잘 보살필게요. 알겠어요. 일단은 깁스 준비해주세요. 네. 선생님, 문제가 있는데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깁스는 너무 작아서 두리번 발목에 맞지 않습니다. 어떡하지? 큰일 났네. 그러면은 밴드로 해야겠다. 밴드로 고정을 시켜줄게. 어때, 두리번? 오, 뭔가 이상해. 발이 진짜로 안 움직여. 고정된 것 같은 느낌? 당연하지. 내가 붕대로 칭칭 감아서 고정시켜놨으니까. 약도 먹어야 되거든? 약을 처방해줄게. 진짜 많다. 아침약, 점심약, 저녁약. 예쁘게 넣어줄게. 너가 3주 동안 잘 나을 수 있도록 캐리가 간호해줄게. 난 간호사니까.
고마워. 그래도 캐리가 있어서 든든해.
자, 가자. 어? 나는 가면 안 되는데? 선생님, 그럼 저 퇴근해도 되나요? 아, 내가 못 살아. 퇴근하도록 하세요. 3주 동안 안녕. 그럼 3주 뒤에 뵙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야, 가자.
<laughs> Happy Family, Carrie!